빔 폼 팜 폼.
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후쿠오카 여행 3일차인데요. 하늘에 구멍이 났나 봅니다. 하지만 이 정도 비로는 나의 산책을 막을 수 없다며 패기로 아침 산책에 나섰습니다. 그런데 다시는 자연에 대들지 않기로 했어요. 내가 밖으로 나오자마자 비가 더 세차게 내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오늘은 베푸로 이동하는 날인데요. 비 때문에 역 일정은 다 취소하고 아침 일찍 기차를 기다립니다. 이거 타고 1시간 조금만 더 가면 돼요. 베푸에 도착했습니다. 간판이 엄청 심플합니다만 뭐하는 동네인지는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역 개찰구도 온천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 베푸하면 이제 지옥 온천이 유명하기 때문에 거기를 들렸다가 숙소를 갈라 그랬어요. 그리고 때마침 비가 좀 그쳤길래 가버리자 생각을 했었습니다만 밖으로 나오자마자 비가 또 쏟아지더라고. 그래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밥이나 먹기로 했습니다. 비도 오니까 우동 하나 시키고 오징어 튀김을 추가했는데, 아니 오징어를 튀겨달라니까 무슨 크라켄을 튀겨줬더라고요. 그리고 고기도 하나 시켰고요. 이렇게 두 개 시켜서 사이좋게 나눠 먹습니다. 친구랑 같이 다니면 이게 좋아요. 먹고 싶은 거 두 개 시켜서 나눠 먹을 수 있다는 거. 어디서 많이 봤던 가게를 발견했습니다. 이거 우리 동네에도 있는 건데 체인점이었네요. 그냥 과자 가게인데 약간 옛날 불량식품 파는 그런 컨셉이에요. 비가 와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숙소로 이동했습니다. 그런데 또 여기 오니까 신기하게 비가 그치더라고요. 하지만 이미 와버렸기 때문에 답이 없습니다. 음료수 한잔하면서 여유를 좀 찾고 오락실 들려서 잠깐 놀다가 온천도 미리 들어가기로 했어요. 여기 온천이 진짜 좋더라고요. 사진보다 실물이 더 좋았습니다. 그렇게 몸 지지고 나니까 어느새 방 들어가는 시간이 됐습니다. 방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넓어서 꽤 좋았습니다. 그리고 view는 대체 어떤 view일까 궁금해서 창문을 열었는데 사일런트 힐이더라고요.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식당 평이 맛있다보다 멋있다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게 뭔 뜻인지 했는데 들어와서 알았습니다. 식당을 너무 잘 꾸며놨더라고요. 친구는 밸런스 있게 잘도 먹네요. 뭔가 얄밉습니다. 저의 1픽은 언제나 고기와 햄입니다. 그리고 이 누렁이 피자가 진짜 맛있었습니다. 형태가 정말 별로였는데 맛은 기가 막히더라고요. 3차전으로 디저트까지 끝내고 뽕을 뽑았습니다. 밥을 먹고 나오니까 수영장에서 분수쇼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저 분수보다 밖 풍경이 너무 좋았어요. 낮에는 뿌예서 아무것도 안 보였거든요. 다음 날 아침 산책을 나갑니다. 분명히 비가 안 왔거든요. 그런데 내가 조금 걸으니까 바로 또 비가 오더라고. 미치겠습니다, 진짜. 아침 일찍 온천 한번 들어갔다가 조식 먹으러 왔습니다. 번호가 7이네요. 느낌이 좋습니다. 아침밥의 정석, 계란 후라이랑 비엔나 선택했고요. 그리고 9시가 되기도 전에 베푸역으로 돌아왔습니다.
친구가 3시 비행기였기 때문에 혹시 몰라서 좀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중학교 때부터 친구였는데 너무 재밌게 놀았습니다. 헤어지려니까 굉장히 아쉽더라고요. 친구 공항까지 데려다 주고 저도 집에 가기 위해서 신칸센 티켓을 구입합니다. 비행기가 7,000엔이거든요. 그런데 신칸센은 20,000엔이에요. 그런데 어쩔 수가 없었어. 화요일 업데이트 뉴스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거를 타고 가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세상에서 햄빵이 제일 좋습니다. 도쿄에 도착했을 때는 해가 지고 있었는데요. 하루가 삭제당했습니다. 동네에 오니깐 어둑어둑합니다. 그런데 번쩍번쩍 거리는 게 번개도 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조금 아쉽습니다. 우렁차게 쳤으면 오히려 좋았을 텐데요. 사실 번개 칠 때까지 카메라 들고 계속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너무 찔끔찔끔 치더라고요. 아무래도 안 되겠습니다. 번개는 게임에서 보도록 할게요. 판도라 이섭 투사 계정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출석이 밀렸어요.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이 7월 24일 수요일인데 3일 밀려서 성물 TJ도 못 받았거든요. 그래서 변신이랑 인형도 다른 계정이랑 같이 사용할 수 없었는데요. 오히려 찬스였다고 봅니다. 이번에 TJ, 아니 이번이 아니고 올해 TJ 전패 중인데 지금 이 순간 번개가 친다면 저는 만족할 것 같습니다. 너무 지겹습니다. 정말 그만 쓰고 싶어요. 영변 탈출, 아니 로즈마리 탈출이 오늘은 가능할지. 변신부터 가겠습니다. 항상 중요한 걸 뒤로 이렇게 했는데 아니야, 중요한 걸 먼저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은 썬더를 외치지 않겠습니다. 정말 입 다물고 눈 감고 두 손 꼭 모아서 정말 간절하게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제발 부탁이야. 아씨. 인형을 먼저 할걸. <laughs> 영변 탈출이 물거품 됐다고 생각하니까 진짜 할 맛이 안 나네요. 아니야, 이거라도 제발. 썬더! 아무래도 이 계정은 글른 것 같습니다. 뭔가 저주를 받은 것 같아요. 이 계정이 다른 건 다 별로였는데 정말 좋았던 점이 딱 하나 있거든요. 일기장에서 영웅을 다른 계정보다 많이 먹었습니다. 일단 무기만 3개 먹었죠. 극한의 체인소도 2번 먹었고, 하나 이거 원래 뭐였더라?
악마왕 무기 하나 먹어서 3개였고, 그리고 데스나이트 부츠 먹었고, 흑장로의 샌들 먹었고, 그러고 보니까 부츠만 또 3개 먹었네? 부츠가 하나 더 있거든요? 무기 3개, 부츠 3개 먹었네요, 여기는. 그런데 그 대신에 7년째 영변이라는 거 조짐이 좋질 않네요. 이거 진짜 제 느낌이거든요? 아무래도 19번째 도전했을 때 나올 것 같습니다. 진짜 그럴 것 같아. 아니지. 오히려 19번째 때 나오면 오히려 좋을 수도 있겠죠? 그 상황이 된다면. 20번째 합성보상 딱 받았는데 원거리 나오면 정말 기절합니다. 법사까지도 인정해요. 여기 지금 법사 키우고 있으니까 법사 변신까지도 인정인데, 만약에 20번 실패 보상으로 원거리 받으면 진짜 뒤로 쓰러질 것 같아. 아무튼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편안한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